제압되었습니다.
어, 잘 피했다. 일단 궁은 좀 아꼈다가 지금 쓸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 중입니다.
지금 쓸게요.
더블 킬.
저도 이거 박아놓으면 좋으니까요. 일단 사일러스가 아직 블루는 안 먹었어요. 블루 위치 확인. 아니, 나 죽어야 돼 이거. 미안. 아, 블루 안 먹고 달려올 줄 몰랐다. 아, 나 이거 죽잖아.
제압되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씨, 너무 단단해서. 아, 까비. 빵케이크 궁 쓸 수도 있겠는데 이러면 또? 이게 안 땡겨져? 까비. 궁 박을 것 같은데? 일단 궁을 씹을게요.
적이
끌었다. <laughs> 잡았다. 뭐 하세요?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 하세요? 용, 용 하자. 말파 자를까? 말파 자르는 것도 좋고. 노틸 없으니까 우리가 숫자가 앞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아씨, 이거 뭐야? 정화야? 이건 뭐야 이건 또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이건 뭐야 이건 또. 신화템은 없지만 이 코어 나온 것 자체가 좋죠. <laughs> 치네. <laughs> 칠 것 같더라.
근데 와줘야지. 왜 아무도 안 와줘. <laughs> 왔으면 한타 대박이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제가 물리고 시작하면 좋아요.
저 날뛰고 있습니다.
심지어 이제 제가 스테라까지 나왔어가지고. 일단 내가 여기서 앞에서 <laughs> 막을게. 아무도 못 와.
적을
아니 이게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지금 제가 잘 해놨긴 했거든요. 양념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양념은 잘했는데 사일러스가 개세구나. 테련 늦, 늦, 늦지 않게 탔어요. 이 스킬 잘 땡기고 궁 쓰고 최대한 더블유 잘 돌리면서 이것까지 잡고 이것까지. 나이스. <laughs> 와.
전장의 지배자.
방금은 빵태 떨어지기 전에 비슷하게 텔이 떨어져 다행이에요. 왜? 왜 서렌이야? 아, 레드? 뭐, 뭐 뺏겼어? 그건가?
전장의 신.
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안 하는데요? <laughs> 안돼.
제압되었습니다.
어, 잘 피했다. 일단 궁은 좀 아꼈다가 지금 쓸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 승중입니다.
지금 쓸게요.
더블 킬.
베이가 없이 이겼네요. 베이가 삐, 삐져가지고. 근데 뭐 왜 삐졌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던지는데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또 전판 다리우스처럼. 이 스킬 땡겨야 돼. 그리고 궁 써. 일단 노틸러스 잡고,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그 다음에 이거 잡고, 이 스킬 땡기고 또 평 더블유, 추노, 슬로우, 시야 먹히고.
아군이
나이스.
더블 킬.
이거 베이가 없이 하는데요? <laughs> 뭐야 이거 귀요미. 말파 궁 박아보시죠.
제압되었습니다.
얼마나 더 해줘야 풀리는 거야 대체. 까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일단 게임은 이러면은 베이가 붙으면 끝나서 진짜 끝날 판이었는데 베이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말파 이제 걸 것 같은데요 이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 판은 쓰레쉬가 제일 고생했을 것 같아요. 뭐야 근데 왜 삐진 거야? 한 판 더! 이거 부패 물약 먹으면서 좀 싸울게요. 근데 확실히 착취라서 <laughs> 아 더럽게 세네 씨. 맞아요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나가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솔직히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일라오이는 땁니다. 가시고요.
학살 중입니다.
뭐야? 잘 가요.
전장의
<laughs> 이 촉수 강화로 죽일 수 있어야죠. <laughs> 아우 씨.
되었습니다.
잘하고 있어서 이번 판은 다행이네요.
전설의
그러니까 이건 서렌 나 없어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